을사년 첫 거래일 코스피가 결국 이천사백 선을 되찾지 못하고 물러섰습니다. 증시톡톡 증권부 박해린 기자 나왔습니다. 박 기자, 뭐 오늘 새해를 맞아서 개인 투자자들은 기분 좋게 좀 주식을 샀는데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팔자를 넘어서진 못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을사년 시작부터 개인과 외국인의 끈질긴 줄다리기가 이어졌습니다.
네.
엎치락 뒤치락했던 지수는 결국 외인의 매도세에 파란불이 켜지며 이천삼백구십 선에서 장을 마쳤고요. 첫날부터 맥을 못 추던 삼성전자는 장 후반 그래도 개인이 자금을, 개인의 자금이 크게 몰리면서 다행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지난 오 년간 자료를 살펴보니까요. 새해 첫 거래일, 이 삼성전자가 오 년 연속 빨간불로 마무리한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우리 시장의 대장주 이 삼성전자가 첫 거래일에 상승을 한 건 다행인데 분위기는 여전히 심상치가 않습니다.
네.
외국인들의 매도가 오늘도 이어졌는데 왜들 이렇게 계속 파는 겁니까?
네, 증권가에선 외국인의 매도세가 이어지는 이유로 삼성전자의 부진한 사 분기 실적을 주로 꼽고 있습니다.
음, 네.
오늘도 한국투자증권과 대신증권 등에서 삼성전자의 사 분기 실적이 예상치를 밑돌 것이란 보고서가 나오면서 수심을 위축시키기도 했는데요. HBM 공급 일정이 기대보다 지연되고 있다는 점과 더불어 스마트폰이나 피씨 등의 수요 둔화, 또 레거시 메모리 공급 과잉 등에 따른 반도체 가격 하락 등으로 실적이 예상보다 저조하게 나올 것이란 설명입니다. 증권가에선 이렇게 줄줄이 목표 주가 또한 낮춰잡고 있습니다. 실제 얼마만큼의 실적을 냈을지 삼성전자의 사 분기 잠정 실적은 이달 팔 일 발표되니까요. 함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새해 첫 거래일인 오늘 우리 시장에서 가장 관심을 모은 테마는 바로 로봇이었습니다.
네.
이 삼성전자 효과로 단숨에 상한가를 간 종목이 있죠.
네, 맞습니다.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죠.
음.
삼성전자가 지난해 지분을 투자했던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콜옵션을 행사해서 지분 삼십오 퍼센트를 확보하고 최대 주주로 올라섰다는 소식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는 오늘 상한가로 치솟았습니다.
네, 삼성전자가 이 최대 주주가 됐다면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 삼성전자의 자회사가 되는 겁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제 바로 곧바로 되는 건 아니고요.
음.
대금 지급일인 다음 달 십칠 일에 자회사로 편입되게 됩니다.
네.
삼성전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추가 콜옵션 또한 보유 중이기 때문에요. 증권가에선 추후 지분 확대 가능성 또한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투자로 삼성전자는 미래 로봇 개발을 위한 기반을 더욱 탄탄히 구축하게 됐습니다. 이번 기회에 대표 직속의 미래 로봇 추진단을 신설하기도 했고요. 시장에선 삼성전자의 소프트웨어 기술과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하드웨어 기술을 접목한 휴머노이드 개발이 본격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특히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을 등에 업고 글로벌로 도약할 것이란 분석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 아울러 국내 로봇 시장이 올 한 해 본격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며 업종 전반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질 것이란 전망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인공지능과 맞물린 로봇 시장에 대한 관심이 올해도 뜨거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박 기자, 그렇다면 올해 뭐 인공지능이나 로봇 외에 우리 시장을 이끌 주도주로는 어떤 것들이 있겠습니까?
네. 네, 말씀하셨듯이 지난해에 이어서 단연 에이아이가 기대감이 높고요. 다만 에이아이라고 하면 말씀하셨듯이 로봇도 에이아이랑 연결이 돼 있고 또 개념이 너무 넓어져서 혼란스럽다는 투자자들 많으실 텐데요.
네.
조금 더 콕 집어서 말하자면 올해는 양자 컴퓨터가 증시의 주인공이 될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네.
양자 역학 원리를 활용해 복잡한 문제를 빠른 속도로 해결하는 양자 컴퓨터는 에이아이 학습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서 에이아이 분야가 커지면 커질수록 필요한 기술입니다. 미국과 중국이 양자 컴퓨터 칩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는 가운데 유엔이 올해를 세계 양자 기술의 해로 지정하기도 했고요. 이달 칠 일 열릴 세계 최대 아이티 전시회인 씨이에스에서도 에이아이가 중심인 가운데 양자 컴퓨터 또한 주요 주제 중 하나로 다뤄질 예정입니다. 어, 관련주들을 보면요. 미국 증시에서는 아이온큐, 리게티 컴퓨터 등이, 국내에서는 코위버, 한국첨단소재, 케이씨에스 등이 관련주로 꼽힙니다. 아직은 개화기이기 때문에 개별 기업에 대한 투자가 부담스럽다면 상대적으로 이들을 한데 묶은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것 또한 현명하다는 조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마켓톡톡 증권부 박해린 기자였습니다.